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대한전선 어, 요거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게 일봉이죠. 일봉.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했다가 주구장창 빠지고 다시 여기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 거쳤죠. 그래서 여기에서 고점에서 여기 하락분까지, 그러니까 한 지금 한 팔 개월, 칠 개월 정도, 어, 정도 되죠. 지금 하락폭이. 여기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좀 거래량의 튄 모습이 보이죠. 여기 딱 보면은 중간중간에 거래량의 튄 모습, 이런 모습, 뭐 이런 모습, 여기 모습. 자, 요게 이제 하락 매집이라는 거죠. 하락 매집. 요거도 좀 포함이 될 거고, 그죠? 어, 요거는 엘리어트 파동이 적용이 안 되고 그냥 다이렉트로 올라갔다가 쭉 빠진 그런, 어, 형상입니다. 밑에 보조지표 오비브이 지표도 약간 지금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는 모습이 보이고, 자, 자, 싹 지우고, 자, 오늘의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지금 장대 양봉을 세우고, 그 다음에 요, 여봉, 요 매집봉 한 개 띄우고 밑으로 한번 뺐죠. 이런 식으로 빼고 이게 수렴하고 있죠. 자, 요 모습 보니까 어때요? 삼각 패턴이 나오죠. 정확하게 이런 모양, 그죠? 이렇게 중간에 끄면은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직각삼각형, 이평선과 이 모양, 이거도 딱 보니까 대칭이 딱 걸리죠. 어떤 대칭이냐, 여기 대칭하고, 자, 여기 좀 크게 해보면은, 자, 어, 여기 대칭, 그 다음에 여기 대칭, 요런 모양, 그죠? 좀 복잡해 보이네, 그죠? 여하튼 지금 삼각 수렴의 모습이 보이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이평선이 이 수렴을 하고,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기준선에서 지금 갈색 여기서 딱 지금 계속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팔 일 동안. 그리고 밑에 요 거래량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오늘이 거의 최저점입니다. 최저점. 최저점인데 밑에 지금 위에, 위에 음봉을 띄었는데 지금 일목균형표하고, 어, 지금 지지선 오, 이십, 어, 그 다음에 오십육, 그 선을 다, 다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특히나 지금 오일선까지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내일 한번 좀 강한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요 모양이 현재 이 모양이 제가 볼 때 한 요, 요 모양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모양을 이쪽에서 한번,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이제 거래량이 싹 줄어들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싹 줄어들면서 주가는 이렇게 빵튀기가 나왔죠. 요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계속 일목균형표하고 그 다음에 다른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을 모두 지지하면서 지금 위에서, 위에서 계속 캔들이 놀고 있죠. 오일선을 계속 타면서 오일선이 이 분홍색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반등하려면은, 어, 한번 뻥튀기 나오고, 자, 여기 전형적인 모습이죠. 이렇게 뻥튀기 거래량 틔우고, 그 다음에 매집봉, 아니, 장대 양봉 나오고 매집봉 한번 틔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거래량이, 에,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를 해야 됩니다. 감소하고 주가도 약간 밑으로 빠지면서, 근데 단선은 그 이평선을 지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 지금 조건에 만족하고 하고 있죠. 지금 이평선을 여기 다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이 보면은 이 거래량이 지금 앞에 거래량보다 오늘, 오늘 거래량이 가장 적은, 적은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도 줄어들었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렇게 빵튀기가 나온다는 거죠. 이게 전형적인, 어, 올라가는 패턴의, 어, 예시입니다. 자, 요거는 이 차트도 반복이 되기 때문에, 어, 멀리 갈 필요 없이, 없이 여기만 봐도 볼 수가 있죠. 자, 어때요? 거래량이 여기 한번 좀 약하긴 한데 뻥튀기 나오고, 이거는 한 뭐 십오 일 내지 이십 일 한 달 정도 끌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뻥튀기 나왔네요.
지금 최근의 모습은 이미 뻥튀기 나오고 조정이 거쳤기 때문에 금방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요 부분을 한번 볼까요? 요 부분을. 아, 이 부분이 아니고, 잠깐만요. 자, 이 부분. 이 부분을 보는 게 좋겠네요. 자, 이 부분하고 이 모습이 비슷, 비슷하죠. 제가 금방 조금 전에 얘기했던 모습. 자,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하고 아까 이렇게 위에 매집봉 한 개 띄우고, 거래량 한번 띄우고, 그 다음 옆으로 횡보, 이렇게 횡보를 한다는 거죠. 횡보를 뭐 한 삼, 사 일 할 수도 있고 하다가 쭉 하다가 이제 이게 뻥튀기가 나온다는 거죠. 쭉 하다가 이런 식으로 뻥튀기가 나왔죠. 자, 다시요. 자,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상승을 시키다가 밑으로 위, 옆으로 횡보하다가 빵튀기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단선은 오일선하고 일목균형표 기준선하고 어, 장기, 단기 이평선 캔들이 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위에, 이평선 위에. 자, 요런 모습이죠. 요런 모습. 요런 모습. 자, 최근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위에 상승시키다가, 그죠? 상승시키다가 지금 이평선이 위에 다 있지 않습니까? 위에. 그러면은 내일 상, 예상되는 차트 캔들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뻥튀기 나왔다가 다시 뭐 횡보했다가 이런 식으로, 그죠? 이것도 이제 전형적인 계단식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조정 거치고 한번 뻥튀기 나오고 옆으로 이런 식으로 횡보를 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앞전에 캔들을 봐서도 그렇다. 자, 저기 일봉을 얘기했고 주봉도 중요하기 때문에 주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단타 한 대에서 월봉, 주봉을 보지 않고 무조건 뭐 일봉하고 일분봉만 보서 매매하면은 잘못하면은 물리면은 크게 크게 손실이 오기 때문에 주봉, 월봉도 같이 봐주는 게 낫습니다. 자, 십자형 캔들이 연속해서 나오죠. 연속해서 요, 요 부분, 요 캔들이 요거는 좀 밑에 있지만도 요 부분 십자형 캔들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죠? 요 부분도 마찬가지, 그죠? 똑같은 그, 그런 학습 효과로 인해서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지금 이평선이 어, 제일 밑에 있는 백이십일 선이 예, 지지를, 밑에서 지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어, 오일선은 우상향을 틀었고 나머지 선도 다 우상향을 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내일 한번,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자, 월봉도 보니까 이 거래량이 지금 서서히 올라오고 있고, 월봉은 뭐 거의 바닥권이죠. 바닥권. 이제 뭐 출발도 안 했죠. 보시면은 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이날, 이날이 며칠입니까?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이네요. 그리고 빠지지 않고, 그죠? 다 지지를 해서 지금 올라가는 그런 형식이죠. 연봉까지, 연봉도 뭐, 연봉은 생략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요런 형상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좀 접근해도 좋지 않을까, 어, 이렇게 봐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단타를 할 때 너무 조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추격 매수 뭐 급격하게 올라갈 때는 따라잡는 것보다 눌러줬을 때, 누차 얘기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상승했다가 눌러줬을 때, 이 눌러줬을 때, 어, 눌러주고 다시 상승할 때, 그죠? 뭐 요지점이겠죠. 아마 요지점. 요 지점에 이제, 어, 매수 포인트를 가지고 이렇게 끄면은, 그죠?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좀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가려면 이렇게 했을 때, 어, 올라가는 시점에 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쭉 올라갈 때는 이렇게 주가가 쭉 이렇게 일봉상, 일 분 봉상 아니면 오 분 봉상 올라갈 때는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위험하다는 거죠. 고수가 이곳은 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그 대한전선 이거, 이거 가지고 설명하자면은, 어, 일 분봉 뭐요? 일 분봉이 오 분봉이 낫겠네. 조금 이거 더 확대시키 보면은, 자, 이렇게 막 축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봉, 이봉, 그죠? 올라갈 때, 이때 매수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려왔을 때, 마음의 여유를, 여유를 가지고, 어, 이렇게 매매해. 이 지점, 이 지점에 이제 매수 포인트를 가지고 가면 된다는 거죠. 이러면 십 분 봉 아니면은 좀, 좀 더 마음을 가지고 하려면은 뭐 심하면 한 시간 봉으로 가지고 상관이 없습니다. 십 분 봉 해도 되고, 추격 매수를 하려면은, 어, 조금 고수, 그죠? 고수가 돼야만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은 뭐 광림, 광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이게 일 분봉인데 광림도 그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이 지점에서 동그라미 핀 색깔을 좀 달리 해가지고 노란색으로, 이 지점 노란색 동그라미 핀인데 여기서 잡으면 상관없는데 이걸 놓치면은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꺼서 여기 돌파하는 이 시점, 그죠? 이 시점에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참으면은 뭐 중간점 요 정도는 먹을 수 있겠죠. 일 분 봉상 이게 얼마입니까? 이천팔백육십 원. 여튼 그렇게 먹고 나오면 된다는 거죠. 급하게 추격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대한전선 C, 어, 오늘 대한전선 얘기했습니다. 대한전선. 자, 바닥권에서 이제, 에, 출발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목, 목표는 내일 뭐 스캘핑 아니면은 단타 입장에서 한다면은 딱 여기 위에 매, 어, 윗꼬리 나온 최고가 이천백사십삼 원까지 예, 먹고 나오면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봐집니다. 물론 뭐 요거 돌파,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은 더 먹을 수 있을 것이고, 아니면 여기, 여기 정도 천팔백구십칠 원, 예, 그 정도 먹고 나오고, 손절은 간단하죠. 아주 심플하게 여기, 여기가 그냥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천칠백이십팔 원. 네, 이탈하면은 손절하는 그런 방향으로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대한전선 요거 얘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